오후 도착해 콩코르드 광장 개선문 경찰 호위 속에 승리 행진. 1998년 우승 당시엔 샹젤리제 개선 행진에 150만 명 운집. 파리 EPA는 연합뉴스 프랑스가 15일 현 지시간 러시아 모스크바 루즈니키 스타디움에서 열린 2018 러시아 월드컵 결승전에서 크로아티아를 4에서 2로 물리치고 우승하자 파리 시민들이 샹젤리제 거리로 몰려나와 열광하고 있다. 파리는 연합뉴스 김용래 특파원는 2018 러시아 월드컵을 제패한 프랑스 축구 국가대표 팀이 16일 오후 5시께 현지 시간 파리 최대 번화가인 샹젤리제 거리에서 수많은 인파 속에 개선 승리 행진을 한다. 20년 만에 월드컵 우승 트로피를 다시 한 번 들어 올린 프랑스 국가대표팀은 이날 오후 4시 한국 시간 오후 11시께 파리 샤를 드골 공항에 도착 한 뒤 곧바로 전용 버스로 샹젤리제 거리로 향할 예정이다. 1998년 프랑스의 자국 월드컵 우승 당시 150만 명의 인파가 파리 중심가로 쏟아져 나온 것을 고려하면 이번에도 샹젤리제 거리에는 대표팀의 우승을 축하하는 인파로 발디딜 틈이 없을 것으로 보인다. 경찰은 오후부터 샹젤리제 거리를 전면 통제하고 경찰관 수천 명을 투입해 치안 유지와 테러 예방에 만전을 기할 방침이다. 대표팀 선수들은 콩코르드 광장과 개선문을 잇는 샹젤리제 거리를 경찰 차량의 호위 속에 지나면서 시민들의 환호를 한몸에 받을 생각에 들뜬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20년 만에 키스, 모스크바 AFP는 연합뉴스, 수비수 루카스 에르난데즈, 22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결승이 끝나고 공영 프랑스 TV와 인터뷰에서 파리에 도착해 거리의 모든 사람이 Vive la France, 프랑스 만세를 외치는 것, 그것 하나만을 바란다 면서 도착하면 모든 게 실감 날 것 같다. 전 국민과 함께 승리를 만끽하고 싶다. 고 말했다. 대표팀은 버스를 타고 샹젤리제 개선 행진을 마친 뒤 곧바로 대통령 집무실 겸 관저인 엘리제 궁으로 이동해 에마뉘엘 마크롱 대통령이 주재하는 환영식에 참석한다. yonglai@yna.co.kr 프랑스의 월드컵 우승에 파리 샹젤리제 거리를 가득 메운 시민들. EPA는 연합뉴스 2018년 7월 16일 17 56 송고.